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통장의 민족. 안녕하세요 티모님들, 티끌모아 한솔입니다. 오늘은 또 통장 <laughs> 얘기예요. 저도 통장 만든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좋은 통장들이 많이 나오는 걸까요? 주룩. 티모님들이 많이 추천해주신 T이득 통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에스케이티이신 분들에게 좋은 통장이고요. 다른 통신사 이용하시거나 알뜰폰 사용하시면 오늘 영상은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오 퍼센트 적금 추천드릴 때 산업은행 통장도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일반 입출금 통장이면서 핑크앱 다운로드 받으시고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T이득통장 연 이 퍼센트 입출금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이버는 삼 퍼센트 팔월 삼십일일까지 예금자 보호가 안되고 백만 원까지고요. T이득 통장은 이 퍼센트에 금리가 내려가지 않는 이상 계속될 거고 예금자 보호가 되고 이백만 원까지입니다. 그래서 약간은 다르죠? 네이버 통장이랑. 기본이 일 퍼센트고요. 에스케이티 회원이시고 산업은행 마케팅 동의하시면 우대금리 일 퍼센트 더해서 이 퍼센트가 된답니다. 이백만 원 한 달간 이 퍼센트 통장에 넣어두면 세후 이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약 삼천 원 정도인데요. 제가 최근에 십일 개월짜리 정기예금을 들려고 했다가 어떤 은행이 좋을 것 같아서 보니까 영 점 팔 퍼센트더라고요. 그러면 차라리 이런 통장에 넣어두는 게 훨씬 나은 거죠. 빨리 빼서 쓸 수도 있고 금리는 넣어두는 대로니까요. 그래서 비교를 해봤어요. 이 정기예금에 십일 개월 묶어두면 세후 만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인데 영 점 팔 퍼센트니까요. T이득 통장에 십일 개월 놔두면 삼만 천육백팔십 원이니까 거의 이 점 오 배 차이라서 그냥 입출금 통장에 넣어두는 게 정기예금을 가입하는 것보다 더 나아진 정도입니다. 처음에 통장들이 나올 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런 통장들을 여러 개 모으다 보면 늘 돈을 묶어둬야 하는 정기예금보다 더 이득을 얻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티모님들도 내가 가입하려는 정기예금이랑 비교해 보시고 더 나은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상품 가입한 뒤에 어떻게 이체하거나 그런 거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면요. 플러스 송금하기라는 버튼을 누르시고 지금 저는 비대면 입출금 통장을 미리 가입해둔 상태예요. 이건 T이득 통장은 아니고요. 예전에 가입했던 건데 여기에서 누른 다음에 어떤 계좌로 송금할 건지 저는 제 계좌로 이천일 원을 이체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낼 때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굳이 산업은행 앱을 깔지 않아도 이 앱으로 이체가 가능하고요.
이 T이득통장 가입하시기 전에
T 하이파이브 적금 가입하시면 오 퍼센트 자유적금을 들 수 있어요. 가입기간은 일 년이나 이 년이고요. 최대 이십만 원까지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연 일 퍼센트 우대금리가 적금 만기까지 에스케이티 오만 원 이상 요금제 이용 또는 통신비 자동이체 유지 시 일 퍼센트를 주고, 또 연 이 퍼센트 우대금리는 에스케이티 회선을 계속 유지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휴대폰이 오래되어서 나중에 교체할 때 에스케이티 말고 다른 통신사로 갈아타실 예정이시라면 이 적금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이 적금 가입할 당시에 약정이 일 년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일 년간은 이 에스케이티를 써야 되니까 일 년간 오 퍼센트 받으면서 적금 넣자 이러면서 적금을 가입을 했었는데, 제가 일 년 후에 약정이 끝나면 알뜰폰으로 넘어갈 생각도 있기 때문에 잘 조율을 해서 일 년 하실 건지 이 년 하실 건지 아니면 아예 가입을 하지 않으실 건지 따져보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T이득통장 같은 경우는 이런 약정 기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가입해 두시고 돈 넣어두셨다가 에스케이티 회선 유지 안 하신다면 그때 돈을 빼시고 다른 통신사, 좋은 통신사가 있다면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요즘 적금 상태가 어떤지, 또 저축은행 적금, 정기예금 상품 비교해서 추천드리는 영상 들고 와 보겠습니다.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 주도, 아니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감사합니다.